Last few days.
<laughs> 맨두. 제가 요즘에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빠져가지고 아까도 이거 보고 울었어요. 이거 뭐지? 여대생 공기총 살인 사건. 이걸 옛날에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봤었던 것 같거든요. 아직도 그 오빠분이 1인 시위를 하고 계신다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은데 다시 봐도 너무 짜증나더라고요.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꼭 보시기 바랍니다. 무섭지는 않고 화나요, 그냥. 억울하고. 이 감자탕은 약간 우거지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깍두기 많이 달라 했거든요. 근데 많이 준 게 이거라면 원래는 그러면 얼만큼 나온다는 거지? 소주. 짠. 엔주. 짠. 밥을 국에 말아서 먹잖아요, 보통. 근데 저는 죽 이런 거 싫어하거든요. 어디 액체에 말려있는 밥, 꼬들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먹습니다. 짠!
죽으면. 제가 오늘은 훠궈를 먹고 왔거든요. 일주일 동안 먹고 싶었거든요. 일주일 넘었지. 근데 아무도 훠궈를 안 먹어줘서 겨우 친구를 찾아가지고 당연히 칭따오도 먹었죠. 근데 조금 모자라서 편의점 갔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와사비 맛 먹어봤는데 딱 봐도 맛있게 생겼잖아. 그럼 또 먹어줘야지. 얘 아몬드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마늘빵이랑 같이 있네. 완전히 맥주 안주구만. 제가 원래 글 쓰는 거 좋아해가지고 갑자기 생각날 때마다 메모장에 막 글을 적거든요. 브런치라는 어플이 있는데 저 같은 일반인들도 뭔가 그런 서류들을 통과를 하면 작가처럼 그 어플 내에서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어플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요즘에 준비를 하느라고 제가 썼던 거를 다 다시 수정을 좀 하고 있어요. 한 번도 전문적으로 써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집에 왔는데 말이죠. 손만 씻고 이거를 데웠어요. 배고파. 할라피뇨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시간쯤 되니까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아까 낮에 갔을 때는 별로 없었는데 학생들 야자 끝나고 왔나 봐. 제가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어제 샐러드 시켜가지고 사실 이것도 샀지. 곰 찜닭.
색깔은 진짜 간장찜닭에 나오는 당면 같지 않나요? 오, 맛있는데? 왜 이렇게 가까워? 지금 옷을 갈아입었어요. 집에 왔는데 너무 잠이 와고 계단 오르기를 좀 하려고요. 10점 만점에 10점. 여러분, 저는 다 씻었고요. 뾰루지가 나가지고 팩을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쓰던 건 이거거든요. 진짜 뾰루지 나면 다 하고 자면 다음날 싹 가라앉아요. 얘는 그냥 사은품으로 받은 건데 근데 이건 약간 스킨 같다, 스킨. 여기 보이시죠? 뾰루지. 원래 아시죠? 여기 안에 남아있는 것도 빨가 써야 하는 거. 어머 어머! 팔다리에 다 발라야 되는 거 아시죠? 20분 있다가 떼고 공부를 다시 시작을 할게요. 차를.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짠! 이게 나. 이런 또 디테일 샷 한번 찍어줘야 되거든요.
응.
응.
그릇 해야 돼요.
깔끔한 걸 네가.
괜찮아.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은 거. 일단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도 매콤한데 매운데?
괜찮아. 매운맛 했거든?
코에 빠고던데? 뭐지?
조금 굳었어. 엽떡이 진짜 비싸다.
진짜로?
응. 맛있다 근데.
약간 엽떡에서 단맛이 추가된 맛이라 해야 되나?
야채가 훨씬 많네 근데. 이런 것도 한번 보여줘야 되거든.
네?
짜는 거 여기 짜내야 돼.
짠.
확대샷을 못 찍었네.
이쪽에다 하나 더. 저기.
저기.
1, 2, 3.
네, 저도 지금 왔어요.
예. 그런 줄 알았음 저번에.
Yeah, that's a lot to take in, and I don't really want to say. I feel like Pete did some more damage last 2 days.
And one day find your happy ending.
아, 맞죠?
아무것도 안 남았는데. 1, 2, 3, 짠.
Hopefully he sees them.
친구랑 카페 가서 공부하기로 했거든요. 나가기 전에 서브웨이.
갔다 올게요.
형은 지금 50년 넘게 맞은 여름인데 뭘 그래요? 형은 지금 50년 넘게 맞은 여름인데 뭘?